하나님은 구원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악을 대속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인류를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 사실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은 사도 베드로는 사도행전 2장 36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모든 집은 확실하게 알아두십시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아담의 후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살리셔서 온 인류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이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 한 사람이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그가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예수님의 몸을 장례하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만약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 헌신, 장례를 치른 이 헌신이 없었다면 어떤 결과가 주어졌을까요? 물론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하지 않았다고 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짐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는 분명히 생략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는 신앙 고백, 사도신경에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장사된 지라고 하는 말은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는 빈 무덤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6절 말씀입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여기 계시지, 여기 그를 두었던 곳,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요셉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부활이 이루어졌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뒷받침해주는 대단히 중요한 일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무릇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헌신과 사역이 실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그 어떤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의 성패가 좌우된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의 헌신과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 펼쳐 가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을 결코 작게 여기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어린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 상을 잃지 않으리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 헌신과 이 순종은 하나님이 대단히 귀하게 여기시는 일이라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서 함께 일할 사람을 찾으시는 겁니다. 그 사람 중에 한 사람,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누가복음 23장에는 아리마대 요셉에 대하여서 5가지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산헤드린이 예수님의 처형, 십자가의 처형을 결정할 때 단호하게 부표를 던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예수님의 시체를 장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규례를 철저하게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서 두 가지 사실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그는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산헤드린 공회 의원이었다 라고 하는데, 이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말은 유대인들의 전통에서 보면 모세가 세운 70명의 장로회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에스라가 이 70명의 지도자들을 세웠다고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헤드린은 주 70년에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 아주 소중한 역할을 한 공적인 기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70명 중에 한 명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회에서 상당한 신망이 두터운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그는 또한 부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대로 그는 선하고 의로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결의하는 그 산헤드린 의회의 결정을 할 때 단호하게 나는 반대합니다라고 자기 의사를 표명했던 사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는 그 과정의 재판의 과정이 상당히 속전속결로 이루어진 것이 사실인데요. 누가복음 22장과 23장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을 재판하는 과정이 3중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산헤드린의 신문이었습니다. 두 번째가 빌라도의 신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헤롯 왕의 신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예수를 사형에 처형하게 됩니다. 근데 이 결정은 산헤드린의 결정, 최초의 재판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는 동의할 수 없다고 의사를 표명했다고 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런 이 요셉에 대하여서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 표현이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혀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여러분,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신 로마 3장 10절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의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가리켜서 선하고 의로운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하시는 그 은혜를 덧입은 사람으로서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땅에 살지만 하늘의 소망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더 중요한 또 한 가지 말이 있습니다. 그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이었다. 오늘 본문 54절과 56절의 말씀입니다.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다 되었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여러분, 무슨 말인가 하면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하는 그 과정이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까지 그 장례를 마쳤다라고 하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르게 되면 우리가 한 가지 마음속의 의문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도 율법을 지켜야 됩니까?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율법에 해당이 되는 것이니까요. 이 주님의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 율법과 관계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얘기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받았다고 해서 초법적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에 법 앞에서는 성역이 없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 들어보셨고 또 하기도 하셨겠죠. 법 앞에서는 성역이 없다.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 우리 현실인데요. 여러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고 해서 세상 법과는 아무 관계가 없어. 세상의 규율 그거 다 초월할 수 있어. 아닙니다. 철저하게 아닙니다. 이를테면 여러분, 성직자로 살아온 저 같은 사람은 사회법에 더 충실하고 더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들의 가정생활, 직장생활, 여러분 사회생활에서 적어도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정직하고 성실해야 합니다. 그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안식일을 지켰다라고 하는 말이 우리들에게는 율법처럼 들려지지만, 여러분, 그 유대인들의 사회 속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에 지켜야 될 일상의 규례였습니다. 이 규례를 엄격하게 지켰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예수님의 시체를 정중히 장례한 사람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52절, 53절, 54절을 함께 읽습니다. 52절부터 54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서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허락을 요청했고 그 시체를 허락받아서 십자가에서 내려서 세마포로 싸서 자기의 빈 무덤에 모셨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장례법과 우리들의 장례법이 다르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아시죠? 우리는 땅을 파서 매장하거나 아니면 화장을 해서 이렇게 흩어뿌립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돌 무덤을 파고 이렇게 굴을 파고 거기에 시신을 놓고 돌로 문을 가리워두면 그것이 무덤입니다. 그래서 이 무덤이 가족 무덤으로 쓰여질 경우가 대부분이 많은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시신이 거기에 묻히고 아버지 어머니 시신이 묻히고 내 시신도 거기에 묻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 빈 무덤, 새 무덤이라고 말합니다. 거기에 예수님을 모셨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은 이 요셉은 산헤드린의 의원 중에 한 사람이었고 그는 부자였지만 그가 예수님을 믿는 제자로 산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은밀한 중에 진행이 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자기의 그 은밀한 신앙을 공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중요한 시점이 왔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처형을 결정하는 산헤드린 의회 회의였습니다. 대부분의 산헤드린 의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것을 가결을 하는 그 자리에서 그는 아니요라고 단호하게 거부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그 신분을 드러내는 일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는 잘못된 것이라고 단호하게 표현하는 그의 표현은 대단한 신앙적인 결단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을 하게 되어졌을 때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12 제자 다 흩어졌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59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던 자, 예수님을 아는 자들이 저 멀리 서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바라보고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어떻게 장례할 수 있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의원 중에 한 사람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 장례합니다. 여러분, 산헤드린 의사결정에서 자신의 의사, 거부 의사를 밝히는 것도 이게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지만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 치르는 일은 더더욱 여러분 대단한 결단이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산헤드린 의원 전체의 결정으로 유대인 모두가 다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비웃고 처형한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정중하게 장례를 치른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자기가 그 일로 말미암아 감수해야 될 모든 불이익을 결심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이 장례를 치르는 과정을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시간이 금요일 오전 9시, 그리고 운명한 시간이 오후 3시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매어 달렸던 시간이 6시간입니다. 그리고 저녁 6시가 되면 여러분 안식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운명으로부터 여러분 안식일이 시작되는 그 시간까지는 불과 3시간밖에 남지 않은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시간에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에 예수님의 장례를 다 끝냈다? 56절의 말씀이, 54절의 말씀이 그걸 얘기하고 있거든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장례가 끝났을 때 시간을 얘기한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즉흥적으로 결정을 하고 즉흥적으로 행동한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이 운명하는 사실을 확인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 골고다 십자가 곁에서 빌라도가 살고 있는 관저까지의 거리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800m입니다. 그 길을 달려가서 빌라도를 만나는 과정의 모든 과정 절차를 거치고, 그리고 빌라도에게 이 사실을 얘기 요청을 해서 허락을 받고, 그리고 다시 800m를 달려와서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내리고 세마포로 다 시체를 다 싸고, 그리고 자기의 빈 무덤에 장례를 치르는 이 과정, 여러분 이게 즉흥적으로 이루어질 일이 아닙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시체를 내리기 위해서 여러분 혼자 내릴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준비했고, 시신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세마포를 비롯한 여러 용품들을 준비를 했고, 그리고 자기의 빈 무덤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진행되어지는 과정이 신속하게 조금도 주저함이 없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장례, 부활, 고 임세에 이루어진 또 하나의 중요한 준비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기 위하여서 향품과 유향을 준비한 여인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들은 그 향품과 유향을 가지고 부활하신 첫 그날, 안식 후 첫째 날 이런 새벽에 예수님 무덤으로 달려갔던 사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여인들이 언제 향품과 유향을 준비했을까요? 여러분, 집에 장례를 위해서 향품과 유향을 늘 준비해 놓고 삽니까? 아닙니다. 준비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언제 준비했을까요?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가 장례되는 그 모습을 보고 그 장례 끝난 시간이 안식일이 시작되는 바로 직전에 끝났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생각하면 그 시간에 어디에 가서 향품을 준비할 수 있습니까? 살 수 없습니다. 살 시간이 없습니다. 안식일이 시작되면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은 절대로 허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난 첫째 날 이런 새벽에 이들은 이 향품과 유향을 가지고 예수님 무덤으로 찾아갔습니다. 새벽에 여러분 향품을 파는 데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언제 준비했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 그리고 장례가 끝난 그 어느 시간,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과 유향을 준비했을 것이다. 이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서 우리가 뭔가 헌신할 수 있다, 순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즉흥적으로 임기응변식으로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충분한 준비, 충분한 생각, 충분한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헌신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헌신과 이런 여러분 순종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이럴 때 마가복음 16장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 하루 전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을 방문을 했고, 그리고 거기에서 함께 식탁을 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향유 옥합, 순전한 나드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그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붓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일을 보는 사람들이 이 여인을 두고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향유를 왜 저렇게 낭비하는 거야? 저 향유를 팔면 300데나리온은 충분히 받을 텐데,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면 얼마나 유익할 텐데 왜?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가만두어라. 어찌 이 여인을 괴롭히느냐? 이 사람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여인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한 것이다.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준비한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말한다. 온 세상 어디 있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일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인의 행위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일 위해서 우리가 반대하거나 우리가 거부해서 여러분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부활하시는 사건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부활을 위해서 무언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한 여인의 헌신을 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헌신을 봅니다. 이 헌신은 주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고, 우리가 후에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그 헌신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가 드리는 헌신, 우리의 충성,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는 그날에 오늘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순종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었는지는 분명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잘하여도다 하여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네게 많은 것으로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칭찬하실 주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